일단 여기저기 대충 쭉 보니까 그냥 정해진 몇 개의 답변이 있더라고요. 아마 질문하신 분은 이런 기존의 답변들을 다 안다고 가정하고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카카오톡은 오프라인에 치우친 메신저입니다. 카카오스토리 등 카카오에서 해놓은 플랫폼들 역시 그 큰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죠. 오프라인과 오프라인의 관계 맺기죠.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페이스북을 포함한 다양한 SNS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사이에 위치해 있죠. 오프라인과 온라인의 관계 맺기가 모두 성립되는 장소입니다. 무작위성을 띠고 있다는 거죠. 최근에 10대, 20대들에게 페이스북 등의 SNS를 기반으로 한 메신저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은 그들에게 온라인의 관계가 오프라인의 관계보다 더 중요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온라인에서의 나타내어짐이 오프에서의 나타내어짐보다 더 중요해졌다는 거죠. 세대가 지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비중은 다음과 같이 변했습니다. 2010년을 전후하여 들어온 일베와 메갈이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동일시 여겼다면 지금의 온라인 세대는 오프라인보다 온라인을 더 중요시 여긴다는 거죠. 이것은 현재의 10대, 5세대의 특징으로 넘어오며 더 강해졌습니다. 오프라인을 위한 온라인, 곧 전화, 메모장, 백과사전 등 도구적 요소를 가졌던 온라인의 개념이 온라인을 위한 오프라인, 온라인에서의 개인을 꾸미기 위한, 드러내기 위한 도구적 요소로 전락하는 오프라인이 되었다는 것, 이것은 온라인에 대한 매우 중요한 인식의 변화입니다. 온라인은 오프라인보다 더 현실적인 사회가 되었다는 거죠. 이것에는 너무나도 많은 예가 있습니다. 페이스북 등의 관심병자들, 좋아요를 받기 위해 목숨을 거는 사람들, 인스타 팔로워를 자랑하는 사람들, 유튜브 역시 마찬가지 맥락입니다. 아이를 팔아서, 애완동물을 팔아서 온라인의 인기를 얻는 것, 오프라인을 팔아 온라인의 인기를 얻는 거죠. 이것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해서라는 이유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들 대다수는 3세대 이후의 사람들입니다. 2010년 이후에 온라인 커뮤니티를 접한 인원들이라는 거죠. 그들에게 있어 온라인은 오프라인과 같거나 더 큰 위치를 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변화에 대해서 어렴풋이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확하게 무엇인지를 정리하기 어려워하죠. 기존 오프라인의 이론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기존의 방식으로는 절대로 설명이 불가능합니다. 괜히 제가 굳이 열대 명밖에 보지 않는 거 알면서도 이렇게 꾸준하게 올리는 게 아닙니다. 진짜로 제 입장에서 너무너무 중요해서 그래요. 결론적으로 카톡 대신에 SNS 기반 메신저가 뜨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은 단 한 가지를 완곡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카톡은 온라인 내에서의 연애 상대 찾기가 불가능하지만 SNS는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열을 올리는 것이죠. 온라인 시대에 짝짓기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어서 정치판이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리고 제가 본격적으로 정치를 잘 안 다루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정치를 진보 보수로 나누는 걸 싫어합니다. 어떤 일은 진보적이어야 하며 또 어떤 일은 보수적이어야 하죠. 또한 상황이 어떤 일에 따라 모든 일은 진보적이게도 혹은 보수적이게도 보일 수 있습니다. 해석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저는 철저하게 나이대, 특정 환경에 의해 영향받은 사람들, 곧 세대의 주류, 그리고 이 주류 세대의 권력에 반발하는 일부, 곧 특정 세대 내 비주류 세대, 이 한 세대가 가진 두 면이 그들의 이익관계에 따라 다른 세대들과 계속해서 엮여나가는 교집합들이 정치라고 봅니다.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현재의 정권을 진보 정권이라고 하기보다는 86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이치에 맞습니다. 저는 이 86을 주축으로 하여 40대 초반, 30대 후반까지 내려오는 주류가 다음 정권까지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현재의 주류가 앞으로 7년 정도 더 주도권을 잡게 된다는 거죠. 기존의 86 이전의 세대가 주축인 자한당 계열은 꾸준히 우하향하다가 명맥만 유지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한당 지지자들 중 많은 수는 허공에 뜨게 될 것이고, 특히 현재 자칭 젊은 보수층들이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 약 7년 정도 주도권을 더 잡는 86세대는 결국 다음 정권 중간 정도에 분열할 것이라고 봅니다. 자한당과 바미당의 관계처럼 민주당과 모모당 이렇게 나뉠 거라고 봐요. 그리고 현재 자칭 젊은 보수층들은 민주당에서 분열된 그 모모당으로 힘을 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86은 현재 보수와 마찬가지인 포지션을 가지게 될 것이고, 모모당은 현재 진보 포지션으로 가게 되겠죠. 저는 이 대립의 시기가 한국 역사에 매우 중요한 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정치는 제가 논하기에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저는 지난 100년의 사소한 이야기들까지 알지 못합니다. 86세대가 윗세대들에게 어떤 불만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것이 어떻게 발산되고 있는지, 86세대가 가진 고질적인 문제점은 무엇이었고 그것은 윗세대에게 어떻게 그들이 낙인 찍히게 되는 결과를 가지고 왔는지 말입니다. 그것들은 저같이 그 시기를 겪지 못한 하위 세대들에겐 너무나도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죠. 소집단들 사이에 저러한 맥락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모든 말에 항상 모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아마 제가 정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고 참여하는 시기는 저 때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당장의 5년과 미래의 50년 중 후자를 택하려고 합니다.